안녕하십니까. 저번 고추 딴 거 3일 숙성 다 됐습니다. 오늘은 이 안에서, 건조기 안에서 숙성을 시켜 봤습니다. 숙성을 시켰는데 딱 요 우리가 고추 깨끗하게 거 딴다고 땄거든요. 깨끗한 거 따가지고 딱 숙성을 시켰는데도, 야, 이거 대단한 놈들이네, 대단한 놈들. 막 올라와가지고 건조기를 열었는데, 아, 요렇게 파먹고 있어요. 이게 고추에 아무 표시도 없었거든요. 빵꾸 난 것도 없고 표시도 없었는데 요런 식으로 싹 들어가 안에서 파먹고 있네. 이대로 말라서 뭐 숙성 안 하고 말라서 요거 벌레 다 먹는다는 뜻이네. 벌레도 같이 말라가지고 모를 거 아닙니까? 이 속에 들어가 보면. 아, 요 세 마리 고추 저 밖에 한 개 버리고 6개. 정말 닦으면서 보는데도 이렇습니다. 이런 것도 물러지고, 물러지는 건 다 들려야 돼. 이게 너무 익은 것도 물러지고 좀 그렇더라고요. 그대로 말라보면 이렇게 물러지지는 않았는데 숙성하니까 아무래도 이거 좀 물러져도 물러지면 버리면 되거든요. 버려보고 아무래도 깨끗하게 먹는 게 낫지. 여기서 또 물러진 건 또 빼야 됩니다. 빼내고 그래가 저온으로 또 한번 말라 보겠습니다. 좀 많이 물러지네요. 무른 거는 다 빼야 됩니다. 나는 뭐 희나리도 되지만은 이렇게 묵도 못합니다 지금. 싹 살펴보고 올라오자마자 이거부터 딱 했는데, 에이 저놈의 새끼. 그래도 찾아내서 천만다행입니다. 아이, 웃긴 놈들이네, 웃긴 놈들이라. 세 마리. 나머지는 벌레는 안 들었는데 요 세 마리가 딱 들었네요. 빨간 고추 묶고 나니까 빨간색 변했네. 오늘 또 여러 가지 저온 숙성해 놓고, 숙성이 아니고 저온으로 이제 기계 돌려놓고 또 내려가야죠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